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는 atent. 오늘은 후배인데, 네, 그 벤츠에서 이제 영업하다가 지금은 이제 세일즈 그만두고요. 네, 여기 튜닝샵을 하고 있는 후배가 있어가지고 오늘 엔진오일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러 왔습니다. 원래 제 차는 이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대부분 이제 정비를 받았거든요. 그래서 광유 사용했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소개시켜준 이제 합성유를 넣으니까 아주 그냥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. 저는 이 경차가 원래 좀 스피드가 잘 안 나는 걸로 인지를 하고 있었거든요. 거의 110km 이상 잘 안 나간다, 120km까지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스파크 차량 가지고 최고 속도가 180까지 되어 있긴 한데 CVT 미션, 네, C테크 CVT 미션 들어가 있는데 요거 하나 가지고 거의 뭐 165라 그러면 max speed까지 찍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일단 요 차 엔진오일 교환하는 거랑 요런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뭡니까?
요거는 흡기 필터, 에어 필터라고 하죠.
아, 흡기. 아니 이거 한 달밖에 안 탔는데 이거 깨끗한데? 오, 열어보면 또 더러운가?
깨끗해도
오염이 좀 됐네. 한 8,000km 정도 탄 것 같은데 내가?
그래도 엔진에 들어가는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필터니까.
아, 5만 킬로 정도 탔는데 그래도 엄청 깨끗하네. 똥차에 뭐 이런 것까지 물어줘. 그냥 막 탄 차인데. 그러네. 먼지가 많이 있네. 깨끗하네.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일 빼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 열어가지고요. 빼면, 오, 깜짝이야. 오일 테러 당할 뻔했네 이거. 오일 테러 당할 뻔했는데 오일을 교체한 지 한 달 됐어요. 제가 한 달 동안에 좀 일이 많아가지고 유튜브 영상도 많이 못 올렸잖아요. 한 8,000km 정도 탔거든요. 근데 일단은 그 10,000km 정도의 교환을 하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주기는 뭐 한 8,000에서 10,000 정도의 교환을 하겠다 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광유 사용하게 되면 센터에서 5,000 정도 교환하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제 후배네 튜닝샵에서 교체하는 게 일반 뭐 매장에서 교체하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뭐 약간 차이는 있죠. 하긴 한데, 예, 그래서 일단 8,000km 조금 넘었는데 지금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거의 뭐 한 100km, 110km 정도 나가기에 조금 버거울 정도로 아 역시 경차는 잘 안 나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거의 지금 뭐 스피드를 쭉쭉 밟게 되면 한 140까지도 쫙쫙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확실히 오일이 차의 이런 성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큰 영향을 주고 있구나 하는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제 차가 좀 이제 뭐 5만 킬로 정도 사용을 했는데 저는 여태까지 뭐 그냥 일반 센터 가서 이렇게 잔류 빼주는 데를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제 후배가 하는 이 튜닝샵에서는 이제 잔류까지 다 빼주더라고요. 제 차는 사실 이게 업무용 차로 좀 쓰고 있기 때문에 잔류까지 뺄 필요는 없는데 한 방울까지 쏙쏙 빼주고 있어서 과연 이따가 잔류가 잘 빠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잔류 빼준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잔류 빼면 좋은 거야?
좋죠.
뭐가 좋은 거야?
엔진 바닥에 침전물들 있는데 그걸 다 빼주는 거죠.
아.
그걸 빼주면은 보통 작게는 100mm, 많으면 300mm 많이 나와요.
어우, 그렇게 많이 나와? 300mm까지 나와?
많이 나와요.
근데 일반 카센터에서는 잔류 잘 안 빼주잖아.
시간이 없으니까.
아, 바빠가지고.
네. 근데 본인들 차는 다 뺄 거예요.
잔류 빼는 거. 아, 본인 차들은.
만약에 오일 만약에 4리터 먹으면은 잔류 빼주면은 4리터가 꽉 들어가는데 잔류 안 빼면은 뭐 3.8, 뭐 3.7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.
오, 그럼 차이가 많이 나는 건 10% 정도 남아있다는 얘기네.
차이 많이 나죠. 그쵸.
잔류를 빼주는.
찌꺼기 다 빼주는 거죠.
아, 잔류 빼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
흡입력 때문에 더 빠르기도 해요.
오, 많이 나오네. 와, 이렇게 많이 나와? 와, 많이 나온다. 이렇게 잔류가 많은 거야, 그러면?
잔류를 안 빼면은 아까처럼 쏙쏙쏙쏙 톡 닫고 바로 오일이 물 터지거든요.
와. 어우, 장난이 아니네. 어우, 진짜 잔류를 빼고 나니까 오일이 한 방울도 안 떨어집니다. 정말 신기하고요. 네, 일단 그 차 밑에까지 제가 들어왔고요. 여기 구멍이 있는데 와, 완전히 말랐습니다. 잔류가 보통 한 200mm 정도도 남는다고 얘기하니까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조금 들어가잖아요. 엔진오일이 일반 차보다 조금 들어가는데 그 양으로 따지면 상당히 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역시 그 엔진오일 교환할 때는 잔류를 좀 빼주는 곳에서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됩니다. 이제 들어갑니다. 들어가. 모빌 들어갑니다. 모빌. 저번에 제가 넣었던 게 5W30 넣었었는데 네, 이제 슈퍼카의 느낌이 나니까 요번에는 좀 점도가 있는 5W40으로 한번 넣어보기로 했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들어갑니다. 어우, 잔류까지 쫙 뺐기 때문에 4리터가 아마 거의 꽉꽉 차서 들어갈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봤던 오일하고는 뭐 색깔이 많이 틀리네요. 아주 깨끗한 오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4통 뜯었으니까 쫙쫙쫙 들어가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마지막 이제 4리터 딱 들어가고요. 네, 쭉쭉 들어가는 거 볼게요. 원래 그 센터에서 교체하면 3.8 정도 넣는 것 같은데 잔류가 아마 200mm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3.8 정도 넣는 것 같고요. 저는 4통, 네, 꽉 채워서 넣습니다. 저기 보이시죠? 4통 꽉 채워서 넣습니다. 네, 이제 한번 시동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.
오.
오일 한번 볼까?
네. 해요?
그럼. 정확한 건가? 이 정도면?
여기가 풀이니까.
아주 오일이 깨끗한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아주 깨끗합니다. 패드를 교체하려고 했는데 아직 좀 남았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다음에 킵해놨다가, 네, 다음에 교체하기로 하겠습니다. 원래 이 친구가 주로 하는 게 요거로 이제 그 포르쉐처럼 도색하는 거를 하고 있어요. 내 차도 좀 해주면 좋은데 이거 멋이 있을까 모르겠네요. 아, 패드가 이렇게 두껍구나.
여기
한 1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?
100이라고 치면
오, 그냥 한 4mm, 5mm 정도 남은 것 같네.
네, 많이 남았죠.
아, 그럼 조금 더 타도록 하겠습니다.